복이 안 들어오는 게 아니라 당신이 모르게 새고 있는 겁니다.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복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그릇에서 흘러나간다. 복이 새는 사람에게는 세 가지 습관이 있습니다. 첫째, 비난하는 말. 남의 잘못을 말로 옮기면 그 순간 내 복이 줄어듭니다. 입은 복이 드나드는 문입니다. 둘째, 불평하는 마음. 불만은 감사의 반대입니다. 감사가 사라지면 복이 쌓일 자리가 없습니다. 셋째, 남의 복을 시기하는 마음. 남의 빛을 꺼뜨리면 내 등불도 어두워집니다. 복은 노력보다 마음의 방향을 따릅니다. 복을 지키고 싶다면 말과 마음을 닦으세요. 오늘 하루 한 가지라도 고치면 복이 돌아옵니다. 남을 칭찬하고 감사하고 빛